아, 그렇게 자신 있는 건 아니야. 그렇게 자신 있는 건 아니야.
지금 와서? 아니 지금 와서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 오빠 나 사실 자신 없는데.
아니 담비 씨.
아니 갑자기?
아니 본인이 뽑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
이제 와서.
자, 한 번 더 룰 드립니다. 유연성 요정의 매력 검증 방식은 다리 찢기 가위바위보입니다. 커플 대표 일 인이 도전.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은 한 발짝씩 후퇴, 진 사람은 벌어진 거리만큼 다리를 찢어 전진하시면 되는데요. 더 이상 다리를 찢지 못하거나 도중에 균형을 잃고 먼저 넘어질 경우에 패하게 됩니다.
은수 씨도 저 몸을 푸시네요.
은수 씨가 진짜 오늘 첫 출연은 맞는 게 맞는 게 뭐냐면은 나갈까 말까를.
아, 아 저한테 계속 그냥 나가면 되는 거냐고. 어, 다 도전해도 되는 거냐고 계속 물어봐요.
누구나 나갈 수 있는
아, Jee Seok Jin 씨 아무나 할 수 있어요.
네. 약간 이다희의 느낌이 약간 살짝 있어요.
아, 예, 예.
약간 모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은수 씨하고 다희 씨는 조금 달라요.
예. 오늘 약간 예.
근데 신발을 이미 꺾어 신고 있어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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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
자, 서은수 come on.
이게 신발을.
자, 서은수 come on.
오케이.
아.
들어가요.
아, 근데 처음부터 이.
어, 신발을 꺾었어요.
자, 우리 그 팔 년 만에 나온 어, 손담비 씨. 그리고 우리 예능 첫 출연. 자, 우리 은수 씨. 자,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위바위보 해주시고요.
네, 담비 누나가 또 필라테스 오래 했어요.
자, 그리고.
네?
아, 그놈의 필라테스 얘기하지 마.
자, 그만하세요.
아, 그놈의 필라테스 얘기하지 마.
자, 그만하세요. 그리고 발음 조심해요. 담비 누나예요, 담비 누나.
야!
담배 누나라고 그랬어. 담배 누나라고 그랬어.
자, 자, 아니, 자,
야, 너 때문에 또 팔 년 동안 예능 안 한다.
귀찮더라도 입을 쫙쫙 벌려서 담비라고 해야죠. 이게 지금 나도 모르게 담비 이러면은 잘못 들려요. 그리고 손담비 씨 학창시절 별명이었어요. 네, 그죠, 그죠.
아, 술담배요? 아, 술담배요?
별명 술담배였어요? 아, 손담비니까. 그런데 술담배 같네.
이름으로요, 이름.
예.
아, 이름이 약간.
예전에 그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아니, 여기, 아니 여기 또 약간 그 차이가 나는 게 여기서는 술 담배라고 얘기했는데 석진이 오빠는 솔 담배라고.
우리 때는 소리였어.
자,
우리 때는 담배 하면 소리였어요.
옛날에, 옛날에 소리였거든.
너무 옛날 사람이라.
자, 여러분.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아, 저 진짜 안 유연해. 진짜 안 유연해.
자, 은수 씨 준비되셨죠?
또 이러면서 유연하면 정말 밉상이다. 이러면서 유연하면 정말 밉상이다.
저 누나 안 본 사이에 변했네. 저 누나 안 본 사이에. 왜 저러지?
저 안에서 친했잖아요.
저렇지 않았는데 옛날에.
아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팔 년 동안?
아, 저렇지 않았는데 옛날엔. 했던 때 안 그랬는데.
불고기네. 아, 연잎밥.
이건 김이랑 밥밖에 없어.
너무하네. 아, 정말.
간장밥이에요, 저희?
김밥, 냉밥에.
야, 은서 힘 세더라. 와. 야, 최강팀.
진짜 장사 캐릭터 진짜 오랜만이다.
야, 얘 진짜 장사.
어.
지호 누나가 인정했어, 지호 누나가.
옛날 은혜 보는 것 같았어, 은혜. 옛날 은혜 보는 것 같았어.
은혜 이후에 진짜 장사 캐릭터 진짜.
아, 종국아.
은서 축하한다.
파이팅! 아니, 근데 잠깐만. 아니, 다 좋은데 얘 웃긴 거 뭔지 알아? 뭐 이런 얘기 하잖아. 막, 막 몇 개.
예능이 처음이라서 그래요.
아, 죄송한데. 아, 죄송한데 생일이에요? 생일이에요?
예.
아니, 거기 앉아요, 혼자. 생일이에요?
아니, 뭐, 뭐 생일이나 마찬가지죠. 오늘 같은 날이 생일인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인간적으로 난 좀 줘요.
아, 왜요?
왜요? 왜요?
나 지금 왼쪽 눈썹 없는 거 안 보여요? 예? 내 좀 뭐, 내 그 개인적으로 까불다가 이렇게 됐지만.
어, 잘한다, 잘한다.
오. 어, 어, 어. 괜찮아?
아니, 머리 왜 박은 거야?
뭐 한 거야? 아, 왜, 왜 이런 거야?
뭐 한 거야? 아니, 머리 왜 박은 거야?
뭐 한 거야?
와, 얼마나 신났으면 점프를 여기까지 뛰었어.
나 지금 왼쪽 눈썹 없는 거 안 보여요?
개구장이야, 개구장이야. 아유.
저는 지금 계속 먹고 있거든요. 고기는 점점 없어져 가요. 아, 이거는 지금 내가 계속 먹고.
아, 먹고 있는 거야.
아, 연유 먹는 거 아니야.
아, 먹고 있는 거야.
아, 연유 먹는 거 아니야. 나도 안 먹는 거 먹는 거 가린다. 이건 안 먹는 거야. 화난 거 아니야, 화난 거 아니야.
야, 야, 뭐야? 야, 야, 뭐야? 가져와. 야, 장난을 쳐. 야, 야, 지금 호박을.
이거 세 개였어? 이거 세 개였어. 내가 봤어.
버렸어?
야, 무조건 도둑이다.
도둑이네, 도둑이야.
아, 뽀리 형. 아,
아니, 아니라. 아, 제가, 제가 마흔이어서 그래, 마흔.
마흔여섯에 뽀리 형.
뽀리.
안 되겠다.
어, 담비손!
맞아. 누구야, 누구?
손담비, 와, 진짜 우와.
손담비? 손담비야?
안녕하세요.
웬일이야.
안녕하세요. 발랄한 척한다, 발랄한 척한다.
아니, 담비손.
와, 이쁘다.
아니, 담비손.
아, 우리 이, 이 회 때인가 남산 올라갈 때 이 회 때,
이 회 때, 이 회 때.
아니, 담비손 이게 웬일이야?
와, 계속 이뻐.
아니, 그리고 담비손이 지금 광수도 얘기했지만 안에까지 있을 때는 약간 무표정하게 있었거든요. 짝 하니까?
이게 발랄한 척이야. 이게 저기.
아, 이거 진짜.
이거 한 바퀴 도는 거 진짜 오랜만에 봐.
아, 벌써 한 십 년 넘었으니까 이 바닥 오네.
십 년 넘었습니다.
누나랑 영화 촬영
네네.
아니, 그 우리 저 손담비 씨가 우리 그 광수하고 영화를 찍었다 그래요.
네, 제가
네.
탐정?
네, 네, 탐정도 찍었고 이제 배반의 장미까지 찍어가지고.
맞아, 맞아.
네, 연타로 유월과 팔월에 이제.
아, 진짜?
그 러브라인이에요, 둘이?
어, 전혀.
형 괜한 얘기했다, 내가.
그렇게까지 괜한 질문을 했다, 내가.
기분 나빠요.
아니래잖아.
왜냐면 둘이 러브라인이면 공감이 가야 되는데 공감이 전혀 안 가잖아.
아니, 그러니까 영화 속에서 그냥 간단하게 아는 지인?
공감이 가야지.
아,
아는 동생, 아는 동생.
그냥 지나치는 사람이야.
그 정도면 딱 이제 이해됐다, 형. 이제 이해됐다.
네.
지하철.
아니 그러니까.
네,
아니 그 늘상 그 토요일 밤에 그 노래로 또 많은 사랑을 또 맞아요. 오랜만에 일요일 저녁에 이렇게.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토요일 밤에.
저 미안한데 토요일은 쉬잖아요. 토요일은 쉬잖아요.
아, 자꾸 토요일. 아, 영원히 쉬는 건 아니잖아.
그래도 쉬잖아요.
예, 아쉬워.
아, 진짜.
다른 분한테 양보.
아, 우리가 영원히 쉬는 게 아니에요.
하영 고개 떨궜다. 하영 고개 떨궜어.
아, 저, 아직도 제가 영혼이 오래 가서 그래요.
장풍이지, 장풍.
아리오켄!
아리오켄! 어, 장풍이.
아리오켄!
아리오켄! 어, 장풍이지?
아리오켄. 지금은 아직 어떻게 목요일날 스케줄 잘못 말어.
아리오켄!
아, 아.
아, 오빠 때문에 못 살아. 네.
아, 자. 아, 근데 우리 담비 씨가 팔 년 전에 비해서 이 좀 궁시렁대는 소리가 많아졌네. 이게 보니까.
아, 제가 나이가 이제.
아니, 근데 나는 이게 더 좋아요.
아, 그래요?
옆에서 계속 아우, 못 살아. 정말. 아우, 저 오빠.
아니, 이거 팔 년이 지났은 거면.
옛날에는 가만히 그냥, 예.
회사가 시키는 대로.
시켜도 말을 안 했어요, 자.
그리고 웃음소리가 약간 달라진 게 총각처럼 껄껄대요.
네.
총각처럼 껄껄대요. 이거 봐, 이거 약간, 약간 어.
좋아.
아, 되게.
천이한테 총각이
아니, 그러니까 되게 좋다는 거지.
아니, 좋아, 좋아. 어.
되게 허탈해 보이고. 어.
아니, 저기 죄송한데 허탈해 보이는 게 뭐야?
아니, 호탈, 호탈.
소탈 아니야, 소탈.
소탈, 소탈.
아, 호탕하고 소탈.
털털하고.
아, 호탕하고 소탈이구나. 호탕하고 소탈을 호탈이라 그랬구나.
아, 좋다. 아, 우리가 저 담비 씨가 너무 저 반가운 마음에 좀 사실 인터뷰를 좀 뭐 본의 아니게 좀 하고 있는.
네.
어, 아, 서은수 씨!
셰어하우스에서 계속 살고 형이 너랑 계속 만나도 된대. 강동주 선생님.
야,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은수 씨 일로 오세요.
아, 은수.
네.
아, 진짜.
황금빛 내 인생에.
맞아요, 맞아요.
역시 정확히 알고 있다요.
아, 얘가 또 드라마는 다 봐요.
네네.
아, 오빠가 황금빛 내 인생에서 황금빛 역할을.
가만히 좀 있어요.
황금빛
가만히 있어요.
야, 정말. 아니, 근데 은수 씨가 이게 예능 첫, 이게 사실 전날 잠을 잘 못 못 자거든요, 보통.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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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못 자.
어, 얼마나 주무셨어요?
두, 두, 두 시간 자고.
어, 두 시간이요?
아, 진짜 긴장된다 계속.
아니, 많이
진짜 긴장되시는 것 같다.
다 젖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또 그 저희 막내 라인 아니에요?
맞아요, 막내죠.
우리 또 예능 우리 저 은수 씨가 좀 떨고 있을 텐데 이럴 때 좀 도움되는 한마디씩 해주세요. 광수가 한마디 해줘요, 광수가.
네네. 편하게 먹으시고 저희만 믿고 따라오세요.
어, 너무 잘해.
아, 정말 답답하다, 답답해, 답답해.
키가 되게 크시네요.
네.
키가 되게 크시네요.
광수요? 엄청 커요.
야, 러브라인 아니까 오해하지 마. 러브라인 아니까.
딱 얘기 어떻게 할 거야?
오해하지 마.
아니, 그러니까 싫어.
딱 얘기해?
아니, 오해해요. 그런 얘기 하지 마. 오해하지 마.
아, 진짜 오해.
진짜 오해.
아니, 담비 씨가, 담비 씨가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지금 광수한테 지금.
얄짤없죠. 얄짤없죠.
야, 멘트 시원시원하다.
좋아.
야,
멘트가 약간 금보라 누나 같아.
멘트가 살아있다. 아니, 진짜 좋다.
금보라 누나.
금보라 선배님이라.
아, 진짜 너무, 나 진짜 너무.
아, 역시. 아.
아니, 팔 년 만에 입담이 진짜 이거 오크통에서 잘 묵힌.
팔 년 묵힌.
아니, 진짜로 입담이 너무 좋잖아요, 지금.
야.
아, 너무 좋다.
기대해 주세요.
아, 은수 씨도 아마 첫 예능이시다 보니까 약간 좀 긴장이 되실 텐데 네. 지금 우리 저 옆에 계신 손담비 언니처럼. 예, 요렇게.
팔 년 있다 나오시면.
요렇게.
팔 년 있다 나오시면.
예.
오크통에 썩 묵혀서.
오늘 한 팔 년 있다 나오고.
된장처럼.
팔 년 있다 나오래.
얄짤없다.
예, 얄짤없다.